안녕하세요. 영동상촌농원입니다. 오늘은 제가 유목하고 선목 개화후방제를 다 끝냈어요. 그래서 오늘은 약을 어떻게 칠 것인지 방법, 약 치는 방법, 주의할 점 그런 걸 한번 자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약을 그냥 무작정 치면 안 되고요. 이거 약 치는 방법도 아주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약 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다뤄볼까 합니다. 좌측에 있는 거는 유목에 친 약이고요. 우측 거는 이제 성목에 약을 쳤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충에 대해서 살충제를 이제 쳤고요. 살균제, 그렇게 이제 들어갔어요. 그래서 이제 충 같은 경우는 이제 최고 문제가 되는 복숭아 순나방에 대한 약이 이제 들어갔고요. 이제 갈반병, 점무늬 낙엽병, 진딧물약 이렇게 들어갔어요. 그리고 이제 농약에 대해서 저한테 문의를 많이 해 주시는데 약사는 약사에게 이제 물어보라는 그런 말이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항상 얘기하는 것은 궁금한 게 있으면 사과 농사나 과일 농사를 지시면은 지역마다 있는 농업기술센터 담당자가 있어요. 그분 전화번호를, 휴대폰 전화번호를 물어봐서 그분한테 이상이 있으면 잎 사진을 찍는다든지 과일 사진을 찍어서 보내줘서 왜 그런지 원인을 알려달라고 하면 그분들은 그게 이제 주목적이잖아요. 그런 걸 농민들을 위해서 생긴 그런 거기 때문에 그런 분한테, 담당자한테 물어보시면 되고요. 또 그러고 농약사나 농협의 경제과가 있어요. 농약 담당자분이. 그래, 이 세 군데 중에서 최소한 한 군데는 서로 유기적으로 연락처를 주고받고 해서 상호 이래 물어보고 답하고 그런 체계를 갖춰놔야 돼요. 저도 전문가는 아니잖아요. 저는 사과 농사를 짓는 이제 농민이기 때문에 저도 농약사하고 거래를 하는데 이제 농약사 사장님하고 저하고 이제 저는 사과 상태, 나무 상태를 얘기하고 이제 상호 이제 교류를 하면서 그렇게 약을 이제 타다가 치는 경우예요. 그래서 제가 모든 걸 다 알 수는 없어요. 이 약이라는 거는 한 가지 약만 치는 게 아니고 보통 한번 칠 때마다 세 가지, 네 가지를 섞어서 치기 때문에 그 섞었을 때 부작용이라는 게 많이 생길 수가 있어요. 그래서 반전문가 분들도 박사님 이런 분들도 이거는 실수하는 경우가 있어요. 몇 년 전에 어느 지방에서 이 약을 잘못 쳐가지고요, 그 제조를 해줘가지고 과일이 사과가 완전히 다 큰 피해를 봐가지고 소송도 일어나고 그런 경우가 있었어요. 그래서 이 약이라는 거는 제가 함부로 추천을 드리지를 못해요. 그거를 좀 이해를 해주세요. 그리고 약을 치려면은 이제 최고 기본적인 게 이제 물에 섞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섞을 때는 제일 잘 녹는 약, 아니 제일 안 녹는 약부터 이제 섞어야 돼요. 제일 안 녹는 게 이제 가루약이잖아요. 저렇게 봉지에 들은 거. 저거부터 이제 약을 섞어서 물에 잘 녹게끔 먼저 이제 잘 섞어서 이제 물에다 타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물 종류 이제 타시면 돼요. 그리고 중요한 게 이제 약을 주기적으로 치는데도 약효가 없고 그런 경우에는 물 pH도 한번 검사를 해봐야 돼요. pH가 6.0이 안 되고 7.0 사이가 안 되고 아주 높거나 낮으면은 이게 약 효과가 떨어져요. 그래서 이것도 농약사나 농업기술센터 그 담당자한테 물을 떠가서 pH 검사를 한번 해보세요. 이제 지하수를 사용한다든지 수돗물을 사용하시잖아요. 그러면은 그걸 자기가 쓰는 그 pH 농도를 아셔야 돼요. 그래야지 약 효과가 극대화되기 때문에요. 그 이제 pH 검사를 꼭 한번 해보시고요. 그러고 이제 약을 이제 타고 보통 이제 전착제를 많이 타시잖아요. 근데 이 전착제라는 거 참 조심해야 돼요. 특히 육아기 때는 과일이 지금은 아주 조그만하잖아요. 조그만하고 거기에 자세히 보시면 솜털이 있어요. 조그만하게 솜털이 뽀송뽀송 나 있어요. 이때 잘못 전착제를 타셔서 치시면 녹록 현상이 일어날 수 있다는 그런 설이 많아요. 그래서 아주 전착제를 전문가가 추천하시는 대로 하셔야지 병 잘 듣게 예방 잘 되게 본인이 생각해 가지고 따로 전착제만 사다가 집에 놓고 거기다가 농약에 타는 경우가 있어요. 그거 아주 조심하셔야 돼요. 전착제 육아기 때요. 그리고 이제 약을 칠 때 이 압력, 물 압력이 아주 중요한데요. 이 압력을 너무 세게 하면은 미세하게 살포를 해야지 너무 세게 하면은 육아기이기 때문에 아주 지금 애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과일이. 그래서 압력을 세게 해서 치면은 그것도 녹록 현상이 일어날 수 있는 원인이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것도 아주 조심해야 되고 아주 미세하게 살포하는 게 최고 좋아요. 너무 근접해서 강한 압력으로 물을 쏴주면은 피해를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거 좀 주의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지금은 유목이나 성목이나 뭐가 제일 문제냐 하면은 복숭아 순나방이에요. 저희들이 5월달, 6월달은 신초가 제일 중요하잖아요. 이렇게 신초, 이 신초라는 게 결과지가 되고 척지가 되고 튼튼한 척지가 됐잖아요. 이런 결과지, 이 지금 끝이 신초잖아요. 이래 나오면은 복숭아 순나방이 이거를 가해를 하는 거예요. 지금 부드럽잖아요. 이 신초라는 게 최고, 그러니까 맛있다고 생각하면 되죠. 벌레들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요거를 가해를 해요. 그러면 신초가 적심한 것 같이 완전히 여기가 꺾이는 거예요. 그러면 성장이 멈추는 거죠. 그래서 결과지나 척지 끝이나 저 상단 끝, 제일 유념해야 될 게 저 상단 끝이에요. 저 신초가 상단 끝에 이렇게 있는데 복숭아 순나방이 여기 먹으면요, 밑에 척지, 예비 척지를 저 같은 경우는 5cm, 10cm는 훑었기 때문에 없어요. 이 밑에에서 다시 받아야 돼요, 신초를. 그러면은 많이 늦어지겠죠, 이거 수고를 올리는데. 그래서 약 치실 때 이 신초 끝에 약이 흠뻑 묻게끔 잘 치셔야 돼요, 여기. 그리고 모든 신초 끝, 이 다 몸통에 있는 거 다 신초잖아요. 지금 이거 5월달은 신초가 제일 왕성하게 나오는 시기잖아요. 그래서 살충제에 복숭아 순나방은 거의 다 들어가 있어요. 요즘은 이제 약 칠 때요. 그래서 약을 꼼꼼하게 잘 치셔야 돼요. 한번 치실 때 흠뻑 그냥 뭐 살짝 날리듯이 그냥 슬쩍슬쩍 치시면은 효과가 하나도 없고요. 약이 어느 정도 흠뻑 적게 줄줄 흐를 정도로 한번 치셔야지 약 효과가 극대화돼요. 그래서 약을 아끼려고 너무 이제 슬쩍슬쩍 치시다 보면 피해를 많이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5월, 6월은 이 신초 끝에 약이 잘 묻게끔 복숭아 순나방이나 해충들로부터 이 신초를 제일 보호를 해야 돼요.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게 이 복숭아 순나방을 잡는 거예요. 그러고 진딧물, 이제 당연히 이제 진딧물이 이제 좀 있으면 막 생기기 시작해요. 이제 예방약도 벌써 치고 그랬잖아요. 그러면 진딧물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최고 부드러운 면, 요 부분, 신초 끝, 요런 데를 가해를 해요. 진딧물도. 그래서 항상 신초 끝을 잘 치셔야 돼요. 제일 중요한 게 아까도 얘기했지만 저 상단이에요. 최고 상단, 주간 상단요. 저기도 저 진딧물도 저기가 최고 많아요. 저기가 많고 복숭아 순나방도 저기를 가해를 많이 해요. 그래서 아무리 유목이라도 과일을 내가 안 달았다 해서 약을 너무 간격을, 약 치는 간격을 너무 띄우면요, 분명하게 피해를 봐요. 그래서 주기적으로 꼭 치셔야 돼요, 살충제를. 그래야지 충들을 잡을 수가 있기 때문에요. 그래서 복숭아 순나방 약을 잘 치시고요. 미세 살포 하셔야 되고요. 그래서 전착제는 육아기 때는 아주 조심해서 타야 돼요.
그러고 이제 항상 요즘 이제 유행하는 그 갈반병, 전분이 낙엽병 이런 거 이제 예방 차원에서 주기적으로 꼭 치셔야 되고요. 그리고 응애가 엄청 무서운 거잖아요. 응애라는 거는 이제 잎 뒷면에 이제 서식하는 건데, 잎 뒷면이 이제 멀리서 봐도 여기가 응애가 많으면 그냥 노래 보여요. 그러니까 약간 낙엽 진다고 해야 되나, 색깔이 완전히 이렇게 초록색이 아니고 누렇게 돼요. 그러면 응애가 서식 밀도가 엄청 높다는 뜻이에요. 그러면은 그 응애라는 게 진액을 다 빨아먹는 거예요. 그래서 나무가 그 힘이 없죠. 그러다 보면은 6월 7월 달에 그 꽃눈도 부실하게 올 테고요. 사과도 잎에서 광합성 작용을 해서 사과를 키워야 되는데 사과도 키울 수가 없고, 그래가 잎이 손상을 입으면 사과 농사는 거의 실패한다고 봐야 돼요. 그래서 응애약도 주기적으로 살포를 해 주셔야 돼요. 제일 조심해야 될 게 지금은 복숭아 순나방 신초 관리예요. 신초를 최고 보호를 해야 되죠. 성목이든 유목이든. 그래서 꼼꼼하게 약 잘 치시면 돼요. 예, 오늘은 성목, 유목 이제 약 치는 이제 주의할 점에 대해서 한번 제가 아는 것만 다뤄봤습니다. 그 녹록현상은 요렇게 유과기 때 많이 생기기 때문에 아주 조심을 하셔야 돼요. 예, 좀 도움이 됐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